안녕하세요. 맘톡에 좀 아는 언니 지민언니입니다. 예전에 이런 말들이 있었죠. 임신 중에 오리고기를 먹으면 아기가 육손이 돼서 나온다. 혹은 임신 중에 닭고기를 먹으면 아기 피부가 닭살로 나온다더라. 이런 얘기가 있었었는데요. 사실 모두 과학적인 근거가 없는 말들입니다. 하지만 가끔 헷갈리는 것들이 있긴 해요. 율무와 팥은 자궁의 수축을 유도를 하고요. 식혜는 젖을 삭히는 음식이기 때문에 임신 중에 먹으면 안 된다 라는 말들이 있긴 하죠. 인터넷에 떠도는 이런 말들을 보면 정말 먹으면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지긴 합니다. 나는 팥빙수를 너무 좋아해서 여름에 팥 들어간 팥빙수를 꼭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죠? 하는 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문가들이 말하길 일상적으로 먹는 양으로는 태아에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먹지 못해서 받는 스트레스가 태아에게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하니까요. 드시고 싶은 거 마음껏 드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임신 중에 정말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은 없는 건가요? 자, 맘톡에서 발간한 좀 아는 언니의 임신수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있는 내용 바탕으로 임신 중 금기 음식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신 중 금기 음식 첫 번째는요, 바로 술입니다. 알코올은 태반을 통해 태아 체내에 들어가 충추신경 발육에 이상을 일으킵니다. 특히나 임신 3, 4개월, 6, 9개월의 습관성 음주는 아주 적은 양도 태아에게 치명적인 장애가 올 수 있습니다. 에이 언니, 그래도 와인 뭐 한두 잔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하는 분들 단 한 모금도 안 됩니다. 드시지 마세요. 두 번째 금기 음식은 흡연입니다. 흡연은 태반의 혈액순환을 감소시켜 저체중아, 태아 발육 부진 및 조산의 위험이 높아지는데요. 간접 흡연 또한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따라서 임신 중에는 임산부는 물론이고요, 남편분도 금연해 주시는 게 좋겠죠? 금기 음식 세 번째는 바로 커다란 생선입니다. 참치, 연어와 같은 커다란 생선에는 중금속이 농축되어 있어서 태아의 뇌신경계 발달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식약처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임산부의 경우 이런 생선은 주당 1회 이하, 섭취량을 100g을 넘지 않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일반 어류나 참치, 통조림 캔류는 일주일에 400g을 넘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요. 식약처의 이 가이드라인 링크 제공해 드릴 테니까 꼭 다운로드 받아보시고요. 언니, 생선이 임산부한테 좋은 줄 알았는데 그럼 좋은 게 아니었나요? 좋습니다. 하지만 커다란 생선을 피해 주셔야 하고요. 고등어, 청어, 멸치, 꽁치 등 작은 생선은 태아의 뇌신경, 뇌 발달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이런 것들은 적정량 꼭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금기 음식은 바로 개인 알러지 유발 음식입니다. 나는 개인 알러지 음식 같은 거 없는데 그럼 조심해야 될 게 없는 거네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임신 후에 그 전에 없었던 음식 알러지가 갑자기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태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면역력이 다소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거든요. 갑자기 피부에 뭔가 두드러기가 나거나 이상이 있다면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났는지 체크하시고 의사 선생님께 꼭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금기 음식은 바로 카페인인데요. 아예 안 먹을 순 없고 하루에 300mg 이하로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나 콜라의 카페인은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고 초기 태아의 신경계를 손상할 수 있으니 하루에 300mg 이하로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자주 먹는 커피 믹스는 하루에 5잔, 6잔 혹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2잔만 마셔도 벌써 이 카페인 용량에 해당되니까요. 하루에 한 잔 정도 드시는 것이 좋겠죠. 관련해서 상세한 내용은 임신 초기 궁금증 영상에 올린 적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금기 음식 여섯 번째는 바로 해로운 음식들입니다. 일반인들에게 해로우니 임산부에게는 얼마나 해롭겠어요. 너무 자극적이거나 트랜스 지방이 많거나 인스턴트 가공식품 같은 것들은 섭취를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언니, 그렇다면 반대로 꼭 먹어야 하는 음식도 있는 걸까요? 사실 신선한 제철 음식을 골고루 그때마다 드시는 게 좋은데요. 식약청에서 공고하는 임신 10개월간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보시면 평소보다 엽산, 칼슘, 비타민 A, D, C, 철, 아연 등을 더 많이 섭취해 주셔야 하는데요. 역시나 모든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셔야 되겠죠. 임신 시기별로 살펴보면요. 임신 초기에는 태아의 뇌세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DNA가 합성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엽산, 오메가3, 단백질, 그리고 골격 형성을 위한 칼슘을 충분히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중기에는 단백질과 칼슘, 그리고 태아의 피부와 골격 형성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무기질, 섬유질을 섭취해 주셔야 하는데요. 특히 임신부의 빈혈 및 뱃속의 활발한 대사작용과 태아의 성장을 위해서 철분을 충분히 섭취해 주셔야 해요. 임신 16주부터 출산 후 3개월까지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임신 후기는 태아의 성장 속도가 이전보다 두세 배 증가하는 시기죠. 단백질, 고영양 저칼로리 음식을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들으면 어떤 영양소가 들어간 걸 먹어야 되는지 알겠는데 어떤 음식을 어떻게 섭취해야 되는지는 아직 감이 잘 안 오시죠? 맘톡에서는 이 내용을 기본 바탕으로 태아와 임산부의 10개월을 책임질 100개의 레시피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각각의 레시피 클릭하시면 상세한 사진과 레시피, 그리고 영양정보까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꼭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음식도 음식이지만 영양제도 잘 섭취해 주셔야 되겠죠? 철분제, 엽산제 꼭 섭취하시고요. 질염 방지나 변비 예방을 위한 유산균, 그리고 종합 영양제까지 섭취해 주시면 좋습니다. 엄마들이 많이 구입하는 영양제 구매 리스트 링크 제공해 드릴 테니까 꼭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궁금증이나 다뤘으면 하는 주제 있으면 꼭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그리고 맘톡 유튜브 구독하기 클릭해 주시고 앱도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이상 맘톡의 지민언니였습니다.